녹내장이 있고 야맹증이 심하고 백내장 시술도 하고 안구건조가 심한 경우가 있습니다. 안구건조는 우리 몸의 면역이 굉장히 약해졌을 때 많이 나타납니다. 우리 몸이 면역이 약해지게 되면 점막이 다 건조해집니다. 눈도 건조하고 코도 건조하고 입도 바짝 마르고 피부도 건조하고 또 피부가 건조하고 다 몸이 건조해진다는 얘기는 혈액의 70%인 수분이 공급이 잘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면역의 핵심은 물을 자주 먹는 겁니다. 특히 면역 기능이 떨어질 때는 40도 정도 되는 따뜻한 물을 자주 먹는 게 중요합니다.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은 우리 몸의 70%는 물이고 혈액의 70% 이상도 물입니다. 결국 우리가 어지럽고 쓰러질 것 같고 빈혈이다, 피가 부족하다, 피가 걸쭉하다, 다 물을 적게 먹는 사람들한테 많이 발생합니다. 사람은 물을 통해서 생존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물을 40도 넘는 따뜻한 물을 자주 먹는 습관, 그리고 면역이 약할수록 따뜻하게 하는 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안구건조가 심하면, 건조가 심하다 그러면 또 자가면역 질환으로 그럴 수 있습니다. 건조에는 항상 촉촉하게 해주는 거, 따뜻한 물을 자주 먹는 거, 그 다음에 스트레스, 신경이 예민해도 자꾸 눈이 건조해집니다. 또 갱년기 때도 자꾸 눈이 건조해집니다. 그때 따뜻한 물을 자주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